살수차 전문 박곰트럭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매입을 해온 지 하루밖에 되지 않은 현대 메가트럭 오 톤 살수차 차량 한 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은 근데 담수 용량도 굉장히 좋아요. 무려 칠천팔백 킬로그램까지 실리는 차량입니다. 살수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전방을 보시게 되면 이제 고압 살수랑 자연 살수가 작동이 되고요. 스텐 재질의 탱크에 물받이, 사이드바, 그리고 파이프라인까지 모두 올스텐 차량입니다. 네, 앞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도 트레도 굉장히 좋고요. 뒤를 바라보게 되면 이제 안개 살수랑 자연 살수까지 작동이 되는 차량입니다. 지금 탱크 뒷면에 적혀 있는 것처럼 담수 용량은 칠천팔백 킬로그램이 그대로 승인이 된 차량이고요. 양수기랑 해청 상태는 이제 현장에서 바로 사용을 해도 될 만큼 흠잡을 만한 부분이 없는 살수차입니다. 네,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오 톤 살수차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급하게 주행거리가 짧은 차를 찾으신다면 오늘 저희 박곰트럭에 입고가 된 현대 메가트럭 오 톤 살수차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